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켓맨입니다. 어, 오늘 또 피그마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드디어 그 상장 예정일이 나왔습니다. 미국 시간 기준으로 칠월 삼십일일부터 아마 이제 거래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핫한 주제가 되고 있는데 지금 상장가가 예상하기로 사람들이 이십오 불에서 뭐 이십팔 불 사이가 되지 않을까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valuation이 어, 적게는 뭐 십삼 billion 달러, 그리고 좀 많게는 뭐 십육 점 오 billion 달러 정도 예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싸다고 느껴지거든요. 아, 왜냐면은 그때 어도비가 피그마를 인수하려고 했을 때 오퍼했던 가격이 아, 이십 billion 달러였기 때문에 어, 그것보단 좀 싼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피그마가 엄청난 성장을 이뤄냈는데도 어, valuation이 그때보다 가격이 싸다. 어, 물론 이제 어도비가 피그마 인수할 때, 인수하려고 할 때, 어, 프리미엄을 좀 많이 얹어줬겠죠. 많이 얹어준 거를 감안하더라도, 어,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만약, 어, 뭐 이십오 불에서 이십팔 불 사이 valuation 십육 billion 정도로, 어, 상장을 한다 하더라도 아마 큰 기관들이 먼저 움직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실제 저희 같은 retailer들이, retail investor들이 살 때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뻥튀기가 된 상태로, 어, 시장에서 막 이제 다 거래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좀 모니터링을 잘 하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아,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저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어, 시장에서 피그마 valuation을 십육 billion 정도로 줬는데 timeline을 어느 정도 가져갈지가 일단 중요할 것 같고, 투자 기간을 저 같은 경우는 뭐 오 년에서 길게는 십 년 프레임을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얘네가 최소 ten bagger, 소위 말하는 ten bagger가, bagger가 될 수 있을까를 먼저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ten bagger 한다면은 백육십 billion 달러가 되는데 이게 아마 지금 현재 어도비랑 비슷한 규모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지금의 어도비 정도의 사이즈로 클 것 같다 라는 거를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보고 충분히 그럴 만한 잠재력이 있다. 그리고 경영진들이 충분히 그걸 execute 할 만한 사람들이다. 그러면은 이제 진지하게 투자를 이제 고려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 뭐 뻥튀기가 돼가지고 뭐 한 삼십 billion에 나온다. 더 더블이 돼가지고 삼십 billion에 나온다고 쳐도 얘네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 백육십에서 한 이백 billion 달러 정도는 되겠다 싶으면은 뭐 ten bagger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꽤 괜찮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뭐 그때도 상장가로 사는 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핵심은 이제 모니터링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는 어, 꾸준히 좀 모아가는 전략을 취할 거기 때문에 상장가에도 아마 살 것 같고, 그리고 좀 길게 타임라인을 가져가면서 긴 호흡으로 계속 조금 조금씩 사모으는, 제가 팔란티어 투자할 때랑 뭐 비슷한 느낌으로 저는 투자할 생각입니다. 네. 그때보다는 훨씬 더 시드, 운용할 수 있는 시드가 커져가지고 어느 정도의 규모로 제가 투자를 할 건지는 저도 많이 고민을 해봐야겠지만 상장 당일까지 어, 뭐 중요한 거는 포인트는 디씨에이를 꾸준히 할 생각이고 충분히 장기적으로 모아가도 괜찮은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김승우 회장님의 비유를 빌리자면은 모든 회사의 얼굴이 될 수 있는 만한 포텐셜이 있기 때문에, 왜냐 얼굴이라고 표현한 거는 어쨌거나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내부적으로나 아니면 자기네들이 만드는 어플리케이션에 어, 유아이 유엑스를 피그마를 통해서 만들잖아요. 유아이 유엑스가 고객들이 제일 처음 사용하는 어떤 얼굴 impression이기 때문에 그거를 만들어주는 회사. 그래서 피그마는 모든 기업의 얼굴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실제로 이제 디자이너 분들이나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보면 약간 업계 표준화가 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빠르게 피그마가 성장하고 있고 어, 피드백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새로운 아이템들이나 새로운 제품들을 낼 때마다 굉장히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어가지고 아, 회사의 포텐셜이 굉장히 뛰어나고 실제로 net dollar retention도 백팔, 백삼십이, 백삼십이 퍼센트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도 굉장히 고무적이고 어, 매출 성장률도 사십팔 퍼센트나 올라가고 있고 음, 여러모로 이제 뭐 주식 보상 같은 거 빼면은 제가 알기로는 흑자 전환한 걸로 알고 있고, 그래서 재무적으로 굉장히 탄탄하고 이번에 얼마 전에 보드진도 새로 영입했거든요. 그 두 분이 이제 마이크랑 루이스라는 분인데, 그 마이크라는 분은 옛날에 어, 인스타그램 co-founder이자 씨티오셨고 지금은 Anthropic 에이아이에서 그 Chief Product Officer로 일하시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루이스라는 분은 그 듀오링고, 지금 education 아, 소프트웨어로 굉장히 핫한 언어로 시작했다가 지금 좀 점점점 확장하는 것 같은데 비즈니스 모델을. 거기 이제 co, 아, 거기 이제 founder이자 이제 씨이오이신 분이 요번에 피그마 보드진에 합류했습니다. 그래서 어, 보드진도 굉장히 탄탄해지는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음, 회사의 기반이 훌륭하고 execution 할 수 있는 그 역량이 충분한 것 같다. 제 생각에는 여기서부터 한 지금의 어도비 규모로 성장할 수 있을 만한, 그래서 어, 굉장히 오랜만에 진짜 좋은 유니콘 회사가 상장하는 것 같아가지고 꾸준히 공부하고 모니터링하고 어, 투자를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 네. 아무튼 지금 이제 예, 그 상장 예정일이 나왔으니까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의 머릿속이 막 복잡해지고 아, 본인들만의 전략을 세우실 것 같은데 음, 모두들 성투하시기 바라고 어, 저도 이제 계속 공부하는 거 업데이트가 있거나 아니면 정보가 어디서 나오거나 제 스스로도 많이 찾아볼 거고 그러면서 어, 되는 대로 어, 영상이나 뭐 X에서 포스팅으로 공유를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들어가세요.